인생의 중년은 많은 사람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중요한 시기이다. 이 시기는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을 싫어하는 감정이 커질 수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다. 이런 시기를 잘 이해하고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니체의 철학과 알랭 드 보통의 책 불안에서 깊은 통찰을 배울 수 있다. 알랭 드 보통은 그의 책 불안에서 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불안의 근원을 설명한다. 그는 불안이 주로 사회적 비교와 다른 사람들의 평가로부터 온다고 말한다. 특히 중년 시기에는 이런 불안이 더 심해지기 쉬우며 이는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을 싫어하는 자기 혐오의 감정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들은 이러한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 자신만의 가치를 찾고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을 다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니체는 사람의 존재 의미와 가치를 탐구하며 절대적인 가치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그는 사람들이 자신의 본성을 극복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만들어야 한다고 보았다. 이는 인생의 중반부의 자존감과 자기혐오를 극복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한다. 니체는 초인이라는 개념을 통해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신을 넘어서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것은 중년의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바꾸는데 중요한 철학적 기반이 된다. 사십 대와 오십 대는 서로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 사십 대는 여전히 젊은 시기로 많은 사람이 이 시기에 경력을 쌓고 가족을 꾸린다. 오십 대는 중년의 후반부로 많은 사람이 이 시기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운다. 니체는 이러한 시기를 자기 극복의 기회로 보았다. 그는 사람들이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이를 극복함으로써 더 나은 자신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자존감은 직장에서의 성과, 가족과의 관계, 건강 상태 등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사회적 비교도 자존감에 큰 영향을 미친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자신의 삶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다.
니체는 이러한 사회적 비교를 노예 도덕의 일부로 보았다. 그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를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알랭 드 보통도 이러한 사회적 비교가 불안의 주요 원인이라고 지적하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와 수용이 필요하다고 강조한다. 자기 혐오는 자신을 싫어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는 것을 말한다. 자기 혐오는 자신의 삶에 대한 불만족과 가족과의 갈등, 건강 문제 등으로 발생할 수 있다. 니체는 자기 혐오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극복하고 자신을 새롭게 만들어야 한다고 보았다. 그는 사람들이 자신의 약점을 인식하고 이를 극복함으로써 더 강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 보통은 자기 혐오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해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자존감과 자기 혐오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려고 노력해야 한다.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예를 들어 나는 실패했다는 생각을 나는 실패를 통해 배웠다는 생각으로 바꿀 수 있다. 니체는 이러한 생각의 전환을 통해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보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보았다. 보통은 이러한 긍정적인 생각이 불안을 줄이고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주장한다. 또한 친구, 가족 그리고 동료 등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 좋은 인간관계는 자존감을 높이고 자기 혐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니체는 사람들이 독립적이면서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성장할 수 있다고 보았다. 그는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만들면서도 사회적 관계를 통해 이를 강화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보통도 사회적 지지망이 불안을 줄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한다.
인생의 중반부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시기이다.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고 자기 혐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니체의 철학에 따르면 사람은 끊임없이 자신을 극복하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며 더 나은 존재로 발전할 수 있다. 이는 인생의 중반부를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한다. 보통은 이러한 새로운 기회를 통해 불안을 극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주장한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라는 글을 본 적이 있다. 글의 내용이 좋아서 소개해본다. 바닥까지 떨어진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일상에서 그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멈추어라. 당신보다 날씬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당신보다 더 뚱뚱한 사람도 있을 것이다. 비교하는 것은 스스로를 평가하고 압박하는 일이다. 외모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말고 당신의 인격을 키워라. 보통 외모가 예쁜 사람들이 더 성공하고 인기도 많으며 돈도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외모가 예쁜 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에게 풍기는 매력이다. 감성이나 삶의 기쁨, 자기 존중감 같은 내적 가치를 더 많이 가질수록 당신의 매력은 더욱 강하게 드러날 것이다. 감각을 일깨우는 것도 중요하다. 식사를 할 때는 그 순간을 온전히 느끼며 식사를 즐기고 비가 오면 얼굴에 떨어지는 빗방울을 느껴보라. 우리의 몸과 감각을 통해 느끼는 작은 경험들이 우리에게 깊은 만족을 줄 것이다. 몸의 신호를 존중하라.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받아들이고 따라야 한다. 배가 고프면 음식을 먹고 몸을 움직이고 싶으면 운동을 하라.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
자기애를 배우는 것은 필수적이다. 자기애의 첫 단계는 만약 뭐뭐 한다면이나 그렇지만 같은 조건 없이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 두 번째 단계는 자신을 용서하고 끊임없는 자기 비판을 멈추는 것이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단순히 존재하는 연습을 하라. 인간 본연의 자연스러운 상태는 긴장이 풀린 상태이다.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졌고 항상 긴장이 완화된 상태를 추구해야 한다. 긴장이 풀린 여유 있는 상태에서만 우리는 긍정적이고 유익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 명상과 요가는 좋은 연습 방법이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서 자유로워져라. 자기 자신을 더욱 존중하고 인정하면 외부의 존중과 인정이 필요 없어진다. 그러면 당신은 훨씬 자유로워지고 내적으로도 훨씬 독립적이 될 것이다. 가슴의 소리를 듣고 마음의 말을 들어라. 진정한 자기 모습을 찾으려 노력하라. 진짜 자기가 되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목표이다. 진정한 자기 모습으로 사는 사람들은 모든 상황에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때로는 연약한 모습일 수도 있고, 때로는 강하거나 감정적일 수도 있다. 자신의 모든 모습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매일 거울을 보며 연습하라. 거울 앞을 지나갈 때마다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다정하게 들여다보고 미소를 지어보라. 거울 속 자신에게 찬사를 보내거나 칭찬을 하고 자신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야기해 주어라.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든다. 자기 내면의 소리와 접촉하라. 명상을 통해 더 높은 자아, 내면의 안내자 혹은 지혜자라고 일컫는 존재를 만날 수 있다. 어떤 형상이나 소리로 나타나는 혹은 가슴 속에 울리는 따스한 감동으로 나타나는 내면의 존재는 당신에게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주고 당신의 영혼의 길을 보여줄 것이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끊임없는 비교와 자기 비하의 늪에 빠져 있다. 에스엔에스에서 반짝이는 성공담과 완벽한 외모를 마주할 때마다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다른 사람들처럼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질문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직장에서의 성과, 학업에서의 성취, 그리고 인간관계에서의 성공과 실패는 우리를 끊임없이 시험에 들게 했다. 자신에 대한 회의와 불안은 현대인의 공통적인 고민이다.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더욱 두드러진다. 경쟁이 치열한 사회 구조 속에서 많은 이들이 학업과 취업, 결혼과 육아 등 다양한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대학 입시의 치열한 학벌 경쟁, 취업난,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인한 주거 불안정 등은 많은 이들에게 불안과 좌절을 안겨준다. 특히 우리들은 어릴 때부터 과도한 학습 부담을 안고 살아왔으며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한 좋은 학벌을 갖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입시 경쟁에서 밀려나거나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지 못한 경우 많은 이들이 자신을 실패자라고 느끼며 자존감을 상실하곤 했다. 이는 대학 진학 이후에도 계속되었다. 대학 졸업 후에도 좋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에 내몰리며 취업에 실패할 경우 좌절감과 자기 혐오에 빠진다. 또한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성공에 대한 압박도 크다. 직장 내에서의 승진 경쟁, 높은 주거비와 생활비 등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고 있다. 직장에서 인정받지 못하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때 많은 이들이 스스로를 무가치하게 느끼며 자존감을 잃게 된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고 진정한 자아를 찾아갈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프리드리히 니체의 철학에서 중요한 통찰을 발견해야 한다.
니체는 우리에게 외부의 기준에 자신을 맞추기보다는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만의 가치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그의 철학적 핵심은 자신을 사랑하는 기술을 익혀야 한다는 것이다. 니체는 자기애와 자존감을 통해 개인이 더욱 강하고 독립적인 존재로 성장할 수 있다고 믿었다. 니체는 십구 세기 독일의 철학자로 그의 사상은 현대 철학과 문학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는 기존의 도덕과 종교, 문화에 대한 비판을 통해 새로운 인간상을 제시했다. 니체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부정하고 개인의 주체성과 자율성을 강조했다. 그의 대표적인 저서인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이러한 그의 철학적 사상을 잘 담고 있다. 니체의 삶은 그의 사상만큼이나 독특하고 도전적이었다. 그는 지병으로 인해 비교적 젊은 나이에 교수직을 사임하고 고독한 철학자로서의 길을 걸었다. 그의 사상은 당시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다. 니체의 철학은 특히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그는 우리가 자신을 비하하고 비교하는 대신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하고 자신의 가치를 발견할 것을 제안한다. 니체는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를 더 나은 삶으로 이끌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한다. 그는 내가 서 있는 곳을 깊이 파내라, 그 밑에는 샘이 있다라는 말로 우리의 내면에 숨겨진 가치와 재능을 발견할 것을 권장한다. 이러한 니체의 철학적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오늘 낭독할 책은 니체의 자존감 수업이다. 니체의 저서를 사십 년 동안 탐독해온 니체 애독자 사이토 다카시는 자존감이 낮아지기 쉬운 현대 사회에서 니체의 철학이 더욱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이 책을 집필하였다.
그는 니체 철학의 핵심 개념들을 설명하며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거나 타인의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한 자아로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한다. 그는 고독의 자유를 만끽하고 어린아이처럼 창조적인 세계를 만들며 고통 속에서도 강인하게 살아가고 주어진 인생과 운명에 감사하며 노예가 아닌 주인의 삶을 살고 지금 이 순간을 긍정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 자존감을 높일 수 있다고 말한다. 이 책은 독자들에게 자신을 사랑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다양한 기술을 가르쳐준다. 니체의 철학을 통해 겉모습에 의존하는 가짜 자존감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강한 진짜 자존감을 갖추기를 바란다. 이를 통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과 세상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가장 먼저 나를 사랑할 것. 그대들은 이웃을 그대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우선 자기 자신부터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라. 니체는 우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영역에 들어서고 그런 다음에 자신뿐만 아니라 이웃까지도 사랑하라고 말한다. 자신은 사랑하지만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완전히 자기애로만 가득한 인간이 되어버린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으면 또 인간으로서 한 단계 더 높은 위치에 올라서게 된다. 또 하나의 나. 너는 위대해지는 길을 걸어라. 너의 길을 가야만 한다. 너의 배후에 더 이상 다른 길은 없다는 사실이 지금 너에게 최선의 용기를 주어야만 한다. 우리는 종종 용기가 샘솟는다라는 표현을 사용한다. 하지만 니체는 용기란 스스로 자신에게 부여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이것이 니체가 자기는 이중구조라고 한 말의 의미이다. 스스로 자신이 없고 용기도 내지 못하는 약한 나와 더불어 자신감 있고 위대해지길 바라고 바른 길을 향하고 용기를 주는 또 다른 강한 나가 존재한다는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기술. 사람은 자신을 사랑하는 기술을 부단히 배우고 익혀야 한다. 이 말은 니체 사상의 핵심이다. 니체의 시대에는 신의 존재가 압도적으로 컸다. 인간은 신을 가장 뛰어난 존재로 설정하고 자신들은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존재로 비하하기 십상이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을까? 세상에는 신은 사랑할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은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로 넘쳐나게 되었다. 적어도 니체의 눈에는 그렇게 보였다. 오늘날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다. 다양한 분야에서 신은 아니지만 능력과 외모, 경제력 등이 뛰어난 존재를 자기 자신의 수준을 인식하기 위한 비교 대상으로 설정해놓고 굳이 스스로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경향이 있다. 자신의 단점을 일부러 찾아내는 무한 루프에 빠진 사람들. 예컨대 외모 콤플렉스가 그렇다. 자기 얼굴이나 몸에 자신감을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 남녀 상관없이 늘어나고 있다. 얼굴 하나만 하더라도 얼굴 살이 처져서 싫다. 얼굴이 너무 크다. 피부가 어두워서 마음에 안 든다. 눈이 작아서 별로다. 코가 낮아서 마음에 안 든다. 턱이 길어서 별로다 등등. 얼굴 전체에서부터 눈, 코, 입 하나하나까지 마음에 안 드는 곳을 꼽자면 의기소침해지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을까? 이들에게는 이상적인 얼굴이라는 것이 존재한다. 그것과 비교하면서 내 얼굴은 별로다. 이것도 저것도 마음에 안 든다는 식으로 자기 혐오감이 강화되는 듯 보인다. 아마 성형을 통해 신경이 쓰이는 부분을 고친다고 하더라도 만족하기는 힘들 것이다. 또 거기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찾는 게임처럼 무한 루프에 빠져버린다. 도대체 왜 그러는 것일까? 역사를 거슬러 생각해보면 원흉은 바로 거울이다. 거울이 등장한 시점부터 인간은 자존감을 떨어뜨릴 위험에 노출된 것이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고 내가 이렇게 이상한 얼굴을 하고 있었나 하고 깨닫게 된 것이다. 그러면서 남들 앞에 맨 얼굴을 보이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사람들이 역사상 적지 않았을 듯하다. 시대가 흘러 카메라나 비디오가 등장하고 자신의 얼굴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는 점점 늘어나게 되었다. 에스엔에스 시대인 오늘날은 그것이 더욱 심해져 하루에 몇 번이라도 스마트폰으로 셀카를 찍는 것이 당연해졌다. 이렇게 온종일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다 보면 아무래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눈에 띈다. 그러다가 셀카로 찍은 얼굴을 바꾸는 사진 보정 애플리케이션도 등장했다. 한번 보정해보니 멈출 수 없다는 젊은이들이 급증하고 있는 현실이다. 더러는 자신조차 보정하지 않은 자신의 얼굴은 못 알아보겠다는 이들도 있다. 이런 식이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은 시간 문제이다. 단순히 자존감이 낮아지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 자체는 향상심을 이끌어낸다는 점에서 나쁘지 않다. 다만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너무 지나쳐 자기 혐오감과 한 세트가 되면 문제이다. 자신을 지나치게 부정한 나머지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이다. 나를 사랑하는 기술을 어떻게 배울 것인가? 요한 페터 에커만의 괴테와의 대화에서 괴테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한다. 문학가를 지망하는 청년 에커만이 괴테와 이야기하며 인생에서 중요한 것을 기록한 이 책을 니체는 무척이나 좋아했고 많은 영향을 받았다. 이 책을 통해 자신을 사랑하는 기술이 중요하다라는 니체 사상의 핵심이 형성된 것으로 보인다. 인간은 유소년기에는 전능감으로 넘친다. 근거 없는 자신감, 즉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슈퍼맨이 된 기분으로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다가 다리가 부러지기도 한다. 그렇게 아, 나는 슈퍼맨은 될 수 없구나 하며 현실을 깨닫곤 한다. 어른이 되면서 이러한 자신감 상실 체험이 늘어나는 한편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된다.
그대로 두면 스스로 자신감을 느끼지 못하게 되니 의식적으로 그 흐름을 끊어주어야 한다. 즉, 자신을 사랑하는 기술을 배워야만 한다. 그것이 니체의 생각이었다. 그렇다면 나 자신을 사랑하는 기술을 어떻게 익힐 수 있을까? 지금이야말로 자화자찬력을 갈고 닦을 때. 미야모토 무사시가 오륜서에서 기록한 단련이라는 사고방식을 한번 살펴보자. 천일의 연습을 단이라 하고 만일의 연습을 련이라 한다. 충분히 음미하고 단련해야 한다. 무사시는 단련이란 천일, 만일을 요하는 것이고 쉼없이 훈련을 거듭하다 보면 기술은 자신의 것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렇다면 자신을 사랑하는 기술을 배우려면 어떤 훈련을 해야 할까? 답은 의외로 간단하다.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몇 번이고 자기 자신을 칭찬해주면 된다. 칭찬의 포인트는 무엇이든 상관없다. 일단 다른 사람들의 평가는 제쳐두자. 예를 들면 사진 잘 찍었네. 나 참 센스 있다. 노력은 사람을 배신하지 않.